안녕하세요. greenlife sense입니다. 오늘은 싸리나무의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처 야산에서 겨우겨우 찾은 싸리나무인데요. 우거진 숲 아래에 겨우 한 포기를 찾았습니다. 싸리나무는 양지 쪽 산비탈 같은 데서 잘 자라는데요. 얘는 지금 숲이 우거진데 겨우 빛이 좀 들어와서 그런지 많이 자라지 못한 듯 합니다. 싸리나무는 콩가에 달린 잎이 지는 떨기나무입니다. 키는 2 내지 3m 정도 되고요. 연한 분홍빛하고 보랏빛 꽃이 9월에서 10월 사이에 피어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습니다. 싸리나무는 조직이 치밀하고 단단하면서도 탄력이 있어 잘 썩지 않아서 소쿠리나 강주리, 바지개 같은 것을 만드는 데 많이 쓰기도 합니다. 싸리나무는 구황식물로도 중요하게 쓰는데요. 봄철에는 어린 삭을 나물로 먹었고 가을에는 씨앗을 받아서 가루로 만들어 죽을 쑤어 먹고 밥에 섞어 먹기도 했다고 합니다. 싸리나무 잎을 살짝 데쳐 양념을 해 먹어도 맛이 괜찮고 잎을 차로 달여 먹어도 좋습니다. 싸리나무 잎은 소변을 잘 나오게 하고 열을 내리며 비타민C가 많습니다. 줄기나 뿌리 껍질을 말려서 달여 먹거나 가루내어 먹어도 됩니다. 일본에서는 잎이나 줄기 껍질을 가루내어 밀가루와 섞어서 국수로 만들어 먹는 풍속이 있다고 합니다. 싸리나무에는 케세틴, 이소케스트린, 오리엔틴, 트리폴린, 캠페롤 등이 들어있습니다. 싸리나무는 혈중 콜레스테롤과 질소의 함량을 내리는 물질이 들어있어서 만성신염이나 다낭성 신장병에 사용한다고 합니다. 싸리나무 추출물 가운데 플라보노이드 배당체는 신장에서 요소와 염소 이온의 배출을 증가시키지만 나트륨 이온과 칼륨 이온의 배출에는 영향을 주지 않고 이뇨작용도 일으키지 않기 때문에 만성 콩팥염 환자에게 좋은 약재라고 합니다. 싸리나무는 소변 배설을 촉진하기 때문에 임질이나 전립선 질환에 효과적이고 인후부나 기관지의 염증을 가라앉히기 때문에 기침이나 가래, 백일해에도 사용합니다. 싸리나무 뿌리나 뿌리 껍질은 관절의 통증이나 저림 증상, 근육통에 사용하며 타박상이나 피부질환에도 복용하거나 외용제로 사용합니다. 싸리나무의 부작용은 아직 보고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싸리나무 씨는 단백질과 전분, 지방질이 많고 여러가지 영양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식량 대신 먹을 수 있습니다. 가을에 잘 익은 열매를 따서 물에 불려 그 껍질을 벗겨내고 가루내어 떡을 만들어 먹는데요. 반죽하여 국수나 수제비를 만들어 먹어도 좋습니다. 싸리나무 씨를 오래 먹으면 몸이 가벼워지고 기운이 나며 몹시 힘든 일을 해도 피곤한 줄을 모르게 됩니다. 싸리나무 잎에는 알카로이드, 플라보노이드, 아스코르빈산이 많이 들어있고 껍질에는 탄닌이 들어있으며 껍질과 줄기, 잎에는 사포닌이 들어있습니다. 뿌리 껍질에는 여러 종류의 알카로이드가 들어있습니다. 플라보노이드와 레스페딘 성분은 피와 간의 콜레스테롤 양을 낮추고 소변을 잘 나가게 하며 몸속의 질소 성분을 몸 밖으로 내보내는데요. 잎을 진하게 졸인 것을 복용하게 했더니 소변 속의 요소 함량이 1.4배, 크레아틴 함량이 2배로 늘어났다고 합니다. 잎을 달여서 신장염, 신부전증, 콩팥경화증, 콩팥 질소혈증 등에 쓰고 고혈압과 동맥경화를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에도 쓸 수 있습니다. 사리에는 종류가 매우 많은데요. 싸리, 참사리, 물사리, 조록사리, 잡사리, 꽃참사리 등등 가지수가 매우 많은데 어느 것이나 다 같이 약으로 쓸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사리나무는 머리가 어지러운데 두통, 폐열로 인한 기침, 심장병, 백일해, 코피가 나는데 갖가지 성병을 치료하는데요. 여름과 가을에 잎과 줄기를 채취하여 신선한 것을 그대로 쓰거나 잘게 썰며 그늘에서 말려서 쓰는데요. 하루 15g에서 40g을 물로 달여서 먹습니다. 신선한 것은 50 내지 100g을 물로 달여서 먹습니다. 사리나무는 뿌리는 풍습으로 인한 마비, 타박상, 여성의 대하, 종기, 류마티스성 관절염, 요통, 타박상 등의 효험이 있습니다. 20 내지 40g을 물로 달여서 먹습니다. 통증을 멎게 하는 작용이 있고 땀을 잘 나게 하며 염증을 없애고 요산을 몸 밖으로 내보내는 작용이 있습니다. 콩팥의 여러 질환, 신부전증에 효과가 있습니다. 사리나무의 껍질을 벗겨 달여서 3, 4개월 먹으면 회복될 수 있다고 합니다. 사리나무는 결막염이나 눈충혈 등 갖가지 눈병에도 효험이 있는데요. 사리나무 껍질이나 뿌리 껍질을 진하게 달여 죽염이나 꿀을 약간 섞은 다음 고운 천으로 두세 번 걸러서 눈에 한두 방울씩 넣으면 눈의 피로, 결막염, 눈충혈 같은 것들이 잘 없어진다고 합니다. 또 살결을 곱게 하고 주근깨나 기미 등을 없애려면 사리나무 꽃을 따서 50도 이상 되는 소주에 담가 우려내어 살결에 바릅니다. 사리나무 꽃을 달인 물로 목욕을 해도 좋습니다. 사리나무 꽃은 땀을 잘 나게 하고 피부 속 깊이 들어가 있는 갖가지 노폐물을 몸 밖으로 빠져나오게 합니다. 사리나무 꽃을 따서 모아 차로 달여 먹거나 가루내어 먹어도 좋습니다. 독특한 향기가 있습니다. 사리나무는 뼈 건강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싸리나무의 씨 부분에는 노화에 의한 골다공증을 치료하고 유년기의 발육을 돕는 물질이 들어있어 뼈 건강을 전반적으로 향상시키는데 싸리나무 효능이 좋다고 합니다. 무좀에 싸리나무 효능이 좋은데요. 특히 싸리나무 잎을 비롯한 꽃 부분을 우려낸 물이 효과가 좋습니다. 이 물에 30분가량만 환부를 담그고 있으면 무좀이 깔끔하게 치료된다고 합니다. 싸리나무의 씨앗 부분은 피로감 해소에 탁월하다고 합니다. 지속적으로 드실수록 누적되는 피로감이 적어진다고 합니다. 신경성 두통이 있다면 싸리나무 잎을 우려낸 물을 음용하면 좋다고 합니다. 혈관계 질환으로 뇌졸중이라든가 고혈압, 동맥경화 질병이 있는데요. 싸리나무의 효능은 때로는 생명에 치명적인 이러한 질병을 예방하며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키는 데에는 싸리나무를 복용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된다고 하니 싸리나무 효능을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탈모에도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 건조시킨 싸리나무 잎과 꽃으로 물을 우려내어서 머리를 감으면 탈모 증상이 완화될 수 있다고 합니다. 싸리나무 잎은 신장염, 신부전증, 콩팥병화증, 콩팥질소혈증 등에 쓰이고 고혈압, 동맥경화에 치료하는 데 사용합니다. 잎과 줄기는 두통, 폐열로 인한 기침, 심장병, 백일해, 코피가 나는데 성병 등에 사용합니다. 싸리나무 씨와 뿌리 껍질을 늘 먹으면 뼈가 무쇠처럼 튼튼해져 골다공증이나 관절염에 걸리지 않고 높은 곳에서 떨어지거나 심하게 부딪혀도 여간해서는 뼈를 다치지 않는다고 합니다. 차력을 공부하는 사람이나 산속에서 무술 훈련을 하는 사람들도 싸리나무 열매나 뿌리 껍질을 많이 먹었다고 합니다. 싸리나무 잎과 줄기는 한 번에 3g에서 4g을 달여 먹는데 생으로는 한 번에 6g에서 7g까지 달여서 먹습니다. 싸리나무 뿌리나 그 껍질은 한 번에 3g에서 5g까지 달여서 먹고 타박상이나 근육통, 관절통에는 가루내어 계란 노른자에 개어 바르면 좋습니다. 지금까지 greenlife sense였습니다. 좋은 정보 알림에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